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6시 27분인데, 자, LS머트리얼즈가 오늘 약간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물론 저점 자리를 계속 지켜가면서 주가를 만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거는 21선을 계속 돌파를 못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21선이 밀리는 대로 그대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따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 수렴을 끝내가는 어떤 위치에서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은 채, 그죠? 이 저점을 깨지 않은 채 계속 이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LS머트리얼즈는 주포 세력들이 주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왜 만들어가고 있냐? 자, 그 이유가 볼까요? LS머트가 가장 중요한, 그리고 lockup 물량 중에 가장 큰 3개월분 lockup 물량 112만 주가 이번에 풀립니다. 그죠? 112만 주가 풀리는데 이 물량이 339억 정도 규모의 물량이기 때문에 사실 그 전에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그 시기가 다음 주부터 3월 5일 이 사이에 주가를 들어올릴 것이다 말씀을 드렸죠. 26일부터 3월 5일 사이, 그리고 오히려 6, 7, 8 이때 3월 6일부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12일까지. 그러면 우리는 26일부터 3월 5일 사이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겠죠. 그리고 그 매도 타이밍을 잡는 시기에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 이제는 이 조정은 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오늘부로 끝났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힘드시겠지만 다음 주에 반드시 반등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되고, 우리가 중요한 거는 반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도 타이밍. 제가 3월 5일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그 상승에 대한 어떤 폭이 그렇게 길지 않을 수 있어요. 그죠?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일주일 정도를 보면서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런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런 맥점들을 잘 파악하면서 매도에 대한 시기들을 잡아드릴 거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런 내용들을 중요한 내용들로 좀 풀어볼 건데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자, 딱딱도사 김 대표가 매일같이 LS머트리얼즈 밤에도 낮에도 새벽에도 주말에도 계속 영상 올리고 있는데, 딱딱도사 김 대표의 수고와 노력을 알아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계속해서 소통방에 입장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LS머트리얼즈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고 이제는 다음 주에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는 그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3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그 시기가 드디어 찾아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 상승에 대한 맥점을 우리가 정확하게 잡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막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여기저기서 뭐 5만원 간다, 10만원 간다 이런 얘기하면서 계속 매도 타이밍을 헷갈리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소통방에서 정확한 디테일한 대응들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는 LS머트리얼즈 오늘 오전 9시 6분에도 뭐라 했어요? 26일부터 3월 5일까지 상승 흐름의 가능성이 있다. 지속적으로 제가 이거 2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맥점들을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좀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800명 가까이 되고요. 입장을 하시면 제가 LS머트리얼즈 가장 우선순위 1번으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타이밍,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전부 다 도움을 좀 드릴 거고 LS머트의 후속주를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후속주 같은 경우는 제가 종목을 많이 드리진 않아요. 이 텔레그램방에서 2, 3개월마다 한 2개에서 3개 종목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이 추천주로 2월 달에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두 종목. 이 두 종목을 우리 4월 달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률을 최대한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종목명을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지만 소통방에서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제가 작년에 드렸던 종목을 잠깐 보시면은 한미 반도체. 자, 이 종목들은 이미 급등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종목명을 공개하는 겁니다. 자, 작년 10월 25일 날 제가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을 드렸어요. 그래서 6개월에서 1년 정도 투자기간 가져가라 중장기 종목으로 드렸고 지금이 한 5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6개월이 아직 안 됐죠. 몰빵 매수 금지, 5분할 매수 권장해라. 하락 눌린 구간 분할로 매수해라. 그죠? 제가 이런 디테일한 매매 전략까지 다 잡아드렸어요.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을 작년에 10월 달에 추천드리고 어떻게 됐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제가 추천한 이후에 10월 달 말에 추천드리고 급등 나왔죠. 그리고 HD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 같은 경우도 10월달 10월 25일 날 하락이 눌림목 구간에서 사라고 했죠. 이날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락이 눌림목 구간 뭐예요? 이런 자리 매수 타이밍 나왔죠. 급등 나왔죠. 그죠? 이렇게 10월 달에 추천드렸고 또 LS머트리얼즈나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는 11월 달에 상장 당일, 그리고 LS머트리얼즈는 12월 12일 날 상장 당일 추천드리면서 전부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좀 눌려주고 있지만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LS머트리얼즈 제가 12월 12일 날 주식에너지 가족소통방에다가 2023년 12월 10일 LS머트리얼즈 텔레그램방에서 같이 대응하실 겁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LS머트리얼즈 그때 당시에 12월 12일이 상장 당일이에요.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12월 12일 날 급등이 나와줬다. 자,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 웬만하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여기서는 뭐 에코프로 그룹주나 에코프로 머티 이런 종목도 알려드리지만 LS머트리얼즈도 우리 주식에너지의 주력 종목이기 때문에 전부 다 대응 전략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속주까지 이런 추천주를 받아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2월 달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2, 3개월 정도 끌고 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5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오늘 좀 주가가 살짝 밀렸는데 뭐 크게 밀리지 않았지만 1.35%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급이 조금 부족하긴 했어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살짝 나갔고 거래량이 많이 죽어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 아무래도 오늘 증시 자체가 나쁘진 않았는데 코스닥에는 매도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그죠? 코스닥에 실제로 외인들의 매도 물량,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좀 코스닥 종목들 위주로 좀 얼어붙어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도 이제 코스닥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이렇게 얼어붙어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점은 지금 그래도 하락의 어떤 낙폭이 나온 이후에 한번 반등 신호가 있었어요. 반등 나오고 나서 원래 여기서 반등을 실패하면은 하방이 깨지기 마련이거든요. 추세를 깨트린 종목들, 세력들이 이 종목을 버린 종목들은 이렇게 하방을 깨고 내려갑니다. 근데 하방을 오히려 들어 올려준 채로 여기를 유지를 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날 캔들 기준으로 저점을 다시 형성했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을 여기서 한번 잡아주고 그 위에서 한번 잡아준 거예요. 이렇게. 그죠? 위에 선에서 바닥을 살짝 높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 선을 더 이상 이탈하지 않고 있죠. 결국엔 여기서 양봉 하나만 딱 띄워줘도 이 이평선을 다 뚫어주면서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가 이 패턴들을 잘 봐야 돼요. 기관들이 이 락업 물량이 풀리기 전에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락업 물량이 풀리기 전 2주 전에 누가 많이 샀냐? 외국인들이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들. 외국계 증권사의 물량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 최근에 보니까 아직은 좀 미비한데 모건스탠리랑 JP모건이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량이 살짝 들어오고 있고, LS머트리얼즈 물량인데 2월 6일부터 2월 23일까지 물량이 좀 실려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유동성 자금을 많이 운용하고 있는 신한투자증권도 개입을 했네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싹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Lock-up 물량이 지금 이때 1월 12일 날 풀렸었어요. 이때 당시에 이제 104만 주가 풀렸고 이번에 풀릴 물량은 112만 주가 풀립니다. 이번에는 3월 12일 날 풀리고 이때는 1월 12일 날 풀렸는데, 자, 풀리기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락이 어떤 추세가 나왔습니다. 그죠? 일주일, 풀리기 일주일, 한 5일 정도, 4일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풀리기 2주일 전에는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주일 전부터 일주일 전 사이에 이 구간에서 주가가 폭등이 나왔어요. 단기적인 폭등. 그 다음에 떨어졌죠. 일주일 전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산했을 때는 2주 전이 딱 언제냐? 2월 27일이에요. 2월 27일. 왜냐면 달력을 보시면은 3월 12일에 달력을 보시면, 자, 이때가 이제 lock-up 물량이 풀릴 텐데 그 2주 전이 5일, 27일, 27일이 이제 2주 전이고 일주일 전이 5일이에요. 그러면은 27일부터 5일 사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고 26일부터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따지면 27일부터예요. 근데 26일부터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27일 정도부터 5일 사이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자, 보시면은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2주 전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그전에는 주가가 떨어졌어요. 눌림목 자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눌림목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안 올라갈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 주에 기가 막히게 27일부터 주가를 양봉 하나 띄워주면은 추세 만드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만들고 뺄 때 빼더라도 이런 순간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반등이 나왔을 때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37,000원 정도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더 올라가면 좋겠지만 42,500원. 이게 최종적인 어떤 최대치라고 보시면 최소치는 이제 37,000원인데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저는 37,000원에서 막힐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만에 하나 강하게 어떤 물량을 실어주면서 뚫어주게 된다면 42,500원짜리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뚫어준다면, 만약에 강하게 뚫어줄 수만 있다면. 근데 만약에 여기서 힘이 빠지고 계속 뭐 이런 식의 캔들을 만들어주고 윗꼬리 달려있는 음봉 캔들 만들고 주가가 힘이 없는 모습 보여준다면 여기서 매도를 때려야겠죠. 그죠? 이런 캔들이 위에서 나온다면. 그래서 37,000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 월요일쯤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면 이때 매수를 한 번 더 하는 것도 괜찮다 생각하고 있어요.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권장사항이요. 제 의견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월요일날 매수한다면 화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우리가 3월 5일까지 승부를 볼 수 있는 전략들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제도 제 영상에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셨어요. 어제 영상 제가 22시간 전에 올려드렸고, 대표님의 분석은 누구도 따라가지 못하죠. 최고예요. 딱딱 이해 잘 됐네요. 빨리 탈출하는 그날까지. 그죠? 이런 댓글들. 정확한 분석 고맙습니다. 의리, 책임감. 제가 의리와 책임감을 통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끝까지 LS머트리얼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딱딱도사님의 유튜브 내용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드리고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명품 분석력 딱딱도사님 주식에너지 가족이어서 뿌듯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는 다 왔어요. 그동안에 잘 견디셨어요. 다음 주에 반드시 상승이 나올 거고 우리는 매도 타점만 잘 노리면 되는 거예요. 딱딱도사님 분석 대박입니다. 대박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대표님 진짜 대단하세요. 딱딱 맞아요. 제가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가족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신뢰와 믿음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거예요. 딱딱도사님의 영상을 모두 챙겨보고 있습니다. 정말 도사이십니다. 이번에도 모두들 화이팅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가 말한 대로 다 되고 있어요. 말한 대로. 제가 이런 말 드리기 좀 그렇지만 제가 자랑하는 것처럼 보여서 이런 말하기 좀 나쁘끄럽지만 진짜 제가 말한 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결국에 떨어질지라도 제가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어떤 시나리오 얘기했을 때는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결국에 우리 가족분들이 에코프로 머티라는 종목도 수익으로 나왔고 지금 LS머트리얼즈도 반드시 다음 주에 상승이 나와 줄 것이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댓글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실 때마다 제가 힘이 나고 책임감이 더 더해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고 웬만하면은 LS머트리얼즈 소통방 입장하셔서 대응 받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입장을 하시고 LS머트와 더불어서 후속주를 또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후속주 종목까지 미리미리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281-4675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LS머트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가 화요일부터 상승이 시작되면은 지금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그 전에 입장을 도와드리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반드시 매도 타이밍을 잘 잡기 바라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